진짜 X나 큐티해. 자, 먹자.
이걸?
짐승이 어디서 말을 해, 이씨.
그만해.
자은아, 명자은. 그럼 네가 대신할래?
줘.
그러지 마, 자은아. 사과해.
하린의 가증스러운 모습을 보니 갑자기 짜증이 확 나는 수지.
아, 조준 실패. 명자한테 던진 건데. 미안해, 하린아.
백하린에게 정면으로 도전장을 던집니다.
괜찮지? 완전 미안.
미친년이 돌았나 이게.
자기소개야? 돌았어? 내가 아직도 F로 보여?
씨, 어쩌라고.
니들 규칙이잖아. 보다시피 난 F가 아니고 너도 A는 아니지, 우야.
놔줘, 우야.
머리 좋네, 성수지.
어, 그런 편이야. 그리고 명자은, 나 그 약속 지킬게.
수지야, 화이팅.
어, 고마워, 다현아.
지금까지 아무도 하지 못한 A등급을 향한 도발.